야, 이따 이제 오징이한테 전화해서 집으로 좀 오라 그래.
오징이 왜?
난 그냥 못 넘어간다 그랬잖아.
안 그래도 저 우리 눈치 보느라고 정신없는 애를 그냥 놔둬.
마음고생을 하는지 무슨 릴리리 춤을 추는지 어떻게 알아.
아이 사람 이거 참 오징이 이거 괴롭혀서 뭐 속 시원한 거 있어. 왜 그래 자꾸.
아빠 왜 자꾸 오징어밥 해만 드세요?
뭐야?
그래 아빠. 엄마가 그동안 오징이한테 어떻게 했는지 아빠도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다른 데로 갔으니까 물러내라 이런 얘기냐 너?
물러내고 있을 수 있으면 난 그러고 싶어 정말.
아, 장모님 그만두세요. 아 오징이나 처제나 똑같이 빠이빠이 했는데 뭐 그 이제 봐 따져봤자 무슨 소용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나도 저 장인어른처럼 그냥 나는 부처님입니다. 그러고 가만히 있으란 말인가?
아, 그게 속 편하잖아요. 버스도 안 하고 버스 정류장까지 옮긴 마당에 아니 뭐 거기 서가지고 소름 들어봤자 무슨 소용 있어요. 그냥 젊은 애들은요 그러려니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뭐야?
영란이한테 이따 좀 전해줘.
아, 뭔다 그래. 아, 그냥 네가 이따가 병원 와서 주면 되잖아.
아버님 계신데 병원에 가기도 좀 그렇고 전화하기도 좀 조심스럽고 그래서.
언제까지 그럴 거야?
모르겠어.
아니 저 간호사 올려보면 되잖아. 왜 날 보러 가지 내려 그래? 아니 뭐 나는 뭐 안 바빠. 아 알았어. 서류 어디 있는데? 알았어. 아 정말 진짜. 자기나 남들한테는 성인운전으로 다 하면서 마누라한테는 마누라 종으로 종부릇하지 종부릇하지. 내가 무슨 삼순인가?
야, 난 진짜 원장님 때문에 너무 걱정했는데 너무너무 다행이다. 어?
사실 저도 원장님이 그렇게 이해해 줄 줄은 몰랐어요.
아, 그러게 우리 헐랭이 아저씨도 좀 멋진 데가 있긴 해.
<laughs> 아, 이제 진짜 편하게 지낼 수 있겠네.
그러게. 아유, 오셨어요?
아, 오셨어요?
저 이거요. 원장님한테 좀 전해주세요.
네.
변호사, 지금 회진 시작하죠?
예.
아, 참, 변호사. 이거 오중이가 전해달라는데 깜빡했네요. 저, 변호사 가죠!
네.
뭐야? 벌써 연애 편지 주고받는 거야? 아, 야, 저 한번 보여줘봐, 좀. 아, 야.
아니 뭘 이렇게 감춰?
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 저 뭐 잊으신 거 있으세요?
아니 이거 원장님한테 좀 전해드리라니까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아우 이 바닥 이게 뭐야? 이 지저분한 게 병원에서.
죄송합니다.
어머머 이거 어머 이 바닥 좀 봐봐 세상에. 아니 허가나사 오늘 아침에 걸레질을 한 거예요?
네, 저 청소하는 아줌마가 있는데요.
아니 그럼 청소하는 아줌마가 청소 안 하면은 난 모르겠다 그거예요?
아, 저, 아니, 제가 지금 금방 하겠습니다. 제가.
허가나사 수간호사가 걸레질이나 하고 있으면 되겠어요?
네? 아니요, 제가 지금 할게요.
보안! 아, 당신 웬일이야?
아니 서류 가져오라며.
아, 참 그렇지. 허가에서 어디 갔어?
네?
어디 갔어?
아니 내가 저기 바닥에 들어와서 청소 좀 시켰어.
네.
아우, 형부 좀 안 튀게 하세요.
아, 내 발톱이 처제 좋아하는 모양이네.
아이고 나
아, 저 병원까지 가서 지금 뭐 하는 거야?
내가 뭘?
아니, 오중이 저 해코지 하지 말라니까 이제 또 뭐 허가나서까지 해코지 하려고 그러는 거야?
아, 내가 무슨 해코지를 해. 바닥에 들어와서 그냥 좀 훔치라 그런 거지.
한 번만 더 그냥 어쩌고 저쩌고 하면 그냥 혼날 줄 알아.
어휴, 그래 그래 그래. 당신만 성형우자 해라. 나는 뺑동어만 할 테니까. 아유, 참.
아니 왜 그래 또?
아니, 글쎄 허가나사가 저기 오징 저기 연애 편지 받고서 좋아하는데 눈꽃 사서 볼 수가 있어야지.
뭐야? 두 사람 정말 웃기네. 자기들이 지금 뻔뻔하게 연애 편지 주고받을 때야?
아니 그러게 말이야. 아니 이제 조신하게 반성을 해야지 시원찮을 변해. 걔들 진짜 너무하네.
아이 참. 아니 애인끼리 연애편지 주고받을 수도 있지 뭐 그걸 가지고 뭘 그래. 야, 그 자식도 벌써 참 빠르다 진짜. 아이고 참.
왜? 좀 쉬었다 갈래?
어 그래. 아우 아우 아우. 엄마, 어? 저기.
아유, 이제 아주 대놓고 다니네.
왜 그래?
오빠.
아니, 뭐하니? 왜 안 먹어?
아, 예.
설렁탕 맛있다. 하긴 그러니까 이렇게 멀리까지 와서 먹는 거겠지?
아, 왜 안 먹어? 설렁탕에 설렁설렁 넘어가는 게 꼭 누구 보는 것 같네. 설렁설렁 넘어가는 누구?
아니, 너희 엄마 무슨 장을 보는데 이렇게 오래 있는 거야?
글쎄요, 올 때가 지났는데.
안녕하세요.
어? 아니, 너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니, 나 시장 갔다 오는데 저기 만났거든. 근데 됐다는데도 얘가 이렇게 들여다 준다 이렇게 가지고 오네.
뭐?
아, 정말입니다, 아버님. 너무 무거워 보여서 제가 대신 들어드린 겁니다.
아, 이거 참.
아, 됐으니까 가봐 이제.
예, 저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잘 가라.
뭐야.
아, 당신 지금 계속 이럴 거야?
아, 저 정말 내가 시킨 게 아니라니까. 당신도 들었잖아.
아이, 참 소갈딱지하군. 아유.
언니, 언니 어떻게 된 거야?
둘이 다정하게 밥 먹으러 가다가 우리한테 들켰다?
그래서?
그래서 뭐 엄마랑 나랑 힘 좀 썼지.
아이고, 좋기도 하겠다. 웃사람이 돼가지고 유치하게. 아이고, 참. 얼른 밥이나 줘. 학원 가게.
여보게.
예?
사위사랑은 장몬 거 알지?
예.
그것도 사이가 이뻤을 때네. 알았어?
네.
그래서 허간호사가 오후 내내 시무룩해 있었구나. 원장님이 이해해 주셔서 됐다 싶었는데 이거 어떡하냐?
나도 모르겠어. 아.
정말 뻔뻔 그 자체야 자체.
누가 아니래니. 나도 진짜 웬만하면 봐주려고 그랬는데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
아니 왜 뭐 할 말 있나?
아, 아니요.
아니, 이 잠 안 자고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어?
저기 애들이랑 저 할 얘기가 있어서.
아니, 오중이 지금 해코지 하려고 무슨 저 작당하고 있는 거야?
아, 무슨 깡패 두목이야. 말을 해도 꼭 그냥. 아유.
야야, 영규야.
예.
너 저 내일부터 이 세 여자 전부 감시해. 어?
예?
아이고, 혹시라도 저 해코 저 뭐야 저 오중이한테 해코지 하려고 그러면 나한테 즉시 연락하라고.
아, 장인어른 왜 저한테 그러세요? 아, 저 입장 곤란하게 싫어요.
싫다니? 아니, 너 장인이 그러는데 뭐 싫다니? 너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지금?
사위사랑은 저 장모세.
아, 왜 제가 바람 폈어요? 왜 절 갖고 그러세요 진짜.
아유, 고맙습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왔어요?
옷 갈아입고 올게요.
아, 얼굴이 말이 아니네.
아유, 어쩌냐. 저희 원장님이랑 우리가 어떻게 해본대지만 식구들이 그러니 참.
아, 저기 우리가 원장님 식구들을 설득해보는 게 어떨까요?
아유, 우리가 사모님 어떻게 설득시켜요?
아유, 사모님이야 어렵겠지만 영경님은 얘기하기 좀 편하잖아요.
박 선생님?
웬일이에요 선생? 어? 점심? 안 돼. 난 지금 자네들하고 식사 저기 만나고 그러면 안 돼. 뭐? 아, 그 집이 미국 가서 그렇게 잘해? 저 그러면 말이야 이따 보지.
아니, 무슨 전화인데 그래?
응, 아무것도 아니야. 갔다 올게.
응.
엄마, 나 민수 좀 만나고 올게.
그래. 아참 얘.
왜?
가는 길에 병원에 일러서 허가나서 어떻게 하는지 좀 살펴보고 가.
그래 얘 가서 반성하는 기미가 보이는지 어쩐지 보고 가.
알았어.
갔다 와.
어.
아, 정말.
예, 오빠. 점심은 드셨어요? 아무리 속상해도 밥은 드셔야죠. 제가 점심 때 점심 해가지고 갈게요. 그러실래요? 그래요. 그럼 이따 거기서 봐요. 예.
엄마? 난데.
뭐 또 그랬어? 또 그랬어? 예, 너 거기서 저 허관에서 얼음 못 갖고 붙잡고 있어봐. 아, 지금 약속이 문제야. 그래.
왜 그래?
둘이서 또 몰래 만나고 있는 건가 봐.
걔네 진짜 웃기네. 아니 그렇게 눈치를 챘으면 반성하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엄마 그냥 두고 볼 거야?
예, 너 아까 김치 담은 거 있지? 그거 좀 가져와야겠다.
김치?
응, 빨리 빨리 준비 좀 하자. 어.
누구세요?
누나.
왜 이래? 나 약속 있어.
잠깐이면 돼.
무슨 얘기야?
일단 앉아. 앉으래도.
볼려. 제가 할게요, 누나.
아니야 됐어.
저기 정말 누나 별나치 없습니다.
아니다. 요즘 뭐 사랑은 움직이는 거라며. 됐어. 네가 뭐 미안할 게 뭐가 있니? 가만 있어. 이왕 넣어놓는 거 썰어서 넣어놓을까?
예?
왜? 지금 약속 있니?
아니요, 아니 없어요.
잠깐이면 돼. 할 말 있다니까.
야, 오애교. 너 정말 이렇게 치사하게 나올 거야?
뭐?
그래, 오중이 오빠하고 나 너희 식구라서 잘못했어. 그치만 소연 언니도 돌아선 마당에 꼭 이렇게 사람을 괴롭혀야겠어?
괴롭혀? 누가 먼저 괴롭혔는데? 두 사람 때문에 우리 엄마 지금 얼마나 배신감 느끼고 계신지 알아?
뭐?
아니 너 뭐 하고 있는 거냐?
엄마! 오중이 못 나간 게.
이거야! 이거야! 앉아! 앉아봐!
나도 사실 오중이 심정 진짜 100번 이해한다. 응?
그러니까 형님이 좀 도와주십시오.
아, 그러고 싶은데 나 집에 가면 말이야 입도 뻥끗 못하는 눈치 보는 형편이라서.
아이, 그래도요 형님이 아무래도 사모님이랑 잘 통하시잖아요. 더군다나 이제는 부원장님이신데.
학원에서는 부원장이지 집에 가면 명함도 못 내밀어 내가.
아유, 그러지 말고 좀 화끈하게 좀 도와주십시오. 가만있어 봐. 머리 더 식혀드릴까요?
더 먹어서 더 시켜서 될 일이 아니라니까.
저 형님 좀 부탁드립니다.
뭐 더 시킨다며?
예? 여기요!
아니 오중이 걔 불쌍하지도 않아? 그렇게 끝까지 그냥 괴롭혀야 되겠어?
오죽하면 그러겠어. 오죽하면은 당신만 오중이 뭐 친해질 수 생각하는 줄 알아. 나도 그냥 친하지 못 지지 않게 내가 오중이 그렇게 생각했다고. 그런데 근데 걔가 어떻게 보면 그렇게 나한테 속일 수가 있어. 난 그게 괘씸하단 말이야. 내가 쟤를 어떻게 대했는데.
그러는 오중이는 얼마나 오죽하겠어? 어? 오중이 걔 얼마나 저 착한 애인 줄 알아? 에? 걔 얼굴 좀 봐. 아주 반쪽이 됐잖아. 어? 이제 그만해. 제발 좀 그만해. 에?
죄송해요, 오빠. 제가 참았어야 하는 건데. 오빠. 오빠!
안녕하세요. 어머님, 김치 잘 받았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김치 떨어져서 언제 주시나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laughs> 아, 그리고 이왕 주시는 거 밑반찬도 좀 주세요. 저 누나, 오늘 저녁 먹고 갈게요. <laughs> 어머니, 이거 보세요. 이거 제가 쓴 거예요. <laughs>
오빠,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우리 놀리는 거야?
무슨 소리야, 임마. 언제 안 그랬냐? 야, 혜규야, 나 커피 한 잔만 타줄래?
참, 기가 막혀서 정말.
야, 혜규야.
아니 어떻게 됐니? 오중이 갔니?
몰라, 나도 계속 방에 있었는데.
참, 나중에 별짓을 다 하네.
엄마, 오중이 좀 딱해 보이지 않아?
응?
하긴 애쓰는 게 좀 안 돼 보이긴 하더라.
아휴.
어디가?
심란한 게 그냥 아휴, 베란다 가서 화분에다 물이나 좀 줘야겠다.
화분은 무슨 데 벌써 나와?
아, 예. 오중이잖니 베란다에 있어.
뭐?
아, 저녁 언제 주실 거예요? 배고파요. 아, 형님 오셨어요?
너 여기 웬일이냐? 야, 인마, 너 이거 뭐 하는 거야, 임마? 어? 나가! 이 자식이 얼굴 철판 깔았네, 이거. 이 자식 나와, 이거.
아이, 그만두게.
아, 그만두긴요. 이런, 야, 이런 파렴치한 놈 그냥 나와, 이 자식아.
아유, 좀 그만두래도.
에?
아, 사람이 왜 이렇게 그냥 모질어? 아이, 참 정말.
에?
뭐해?
아, 안녕하세요. 저 원장님 분만 들어가셨는데.
그게 아니라 허가나사한테 할 얘기가 있어서 왔어.
저한테요?
이따가 점심 때 오중이랑 같이 우리 집에 좀 와.
네?
오중이랑 꼭 같이 와야 돼.
아니, 누가 오는데 이렇게 차리는 거야? 응? 아유.
저희 왔는데요.
어? 아니, 두 사람.
어서 들어와, 어서 들어와, 어서 들어와.
어떻게 되는 거야?
저 여보, 가서 맥주 좀 사와.
맥주? 아, 이 사람아 왜 날 시켜?
제가 갔다 올게요.
아, 됐어, 됐어. 여보게, 사이사랑은 장물세.
네.
자, 저기, 아, 내가 두 사람 오라 그런 거는 저기 무슨 특별한 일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밥 한 끼 그냥 좀 같이 먹이려고 그랬어.
어머님.
사모님.
일단 앉아. 감기건 앉아서 해.
그래, 그래, 일어나서 앉아.
앉아 얼른.
아, 웃겨 정말. 이리 앉아 기집애야.
자, 자. 잡채 줘야지.
아니, 내가 뭐 바람을 폈어? 아, 왜 날 갖고 그래 정말. 그래도 명색이 부원장한테 말이야.
에이씨. 야, 그만 먹어 임마. 안주 그밖에 없어.
근데 아저씨는 여기 왜 오셨어요?
묻지 마 임마. 야, 근데 너 바가지 그거 왜 들고 있어?
지 마세요.
그래, 빚자 뭐 묻고 자식 할 거 뭐 있냐. 야, 마시자.